반갑습니다. 어, 저번 주에 어, 이때 추천드렸던 황금 에스티가 오늘 급등을 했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이때 추천했던 종목들 대부분 자리가 좋기 때문에 어, 보셨던 분들은 메모했던 종목들 어, 잘 체크하셔서 또 추후 움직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늘 영상에 어, 올렸던 종목들, 안 간 종목들을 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면은 이제 제가 늘 말씀드렸던 종목 포스코엠텍, 얘도 이제 덜 갔다라고 이제 계속 추천드렸죠. 여기에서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습니까? 갭으로 띄우고 갭을 메꾸지 않고 여기서 나오는 플로우가 아, 좋다, 느낌이 좋다. 그래서 이제 전고점 돌파 시도하는 시기가 올 것이다라고 말씀드렸고, 돌파 시도하고 등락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어, 이번 달에 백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기다리셨으면 굉장한 수익이 났겠죠. 그 다음에 이지, 얘도 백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이 박스권 플로우가 아, 제가 좋아하는 플로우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얘도 기다리셨다면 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이죠. 그 다음에 이엔플러스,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가 여기 빠질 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회사는 괜찮은데 수급적인 부분들이 안 받쳐주면은 쉬어가는 기간이 필요하다. 하지만 결국에는 본인의 타이밍이 왔을 때 좋은 흐름이 나온다. 이렇게 이제 어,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에서 이제 개미를 이제 거래량 없이 털고 이제 상승하길래 오늘 장중에 어, 정방에서는 어, 이번에 오랜만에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가 이제 이엔플러스가 이제 고점 대비 하락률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 빼고 여기 또 바닥 대비 여-, 오늘 고가까지 보면은 또 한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등락이 큰 종목들은, 어, 쉬어가는 타이밍에 잘 잡으면, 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래서 등락이 큰, 큰 종목도 눈여겨본다라고 이제 설명을 좀 자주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엔플러스도 좋은 흐름이 나왔고, 어, 백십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황금 에스티 같은 경우에도 제가 플로우가 좋다, 이거는 무방에서도 이제 또 한번 또 짚었던 것 같은데, 이 뭔가 제가 이제 철강, 또 알미늄, 뭐 코발트, 뭐 망간 이런 쪽을 이제 좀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뭐 전해질, 뭐 양극재, 음극재, 이제 뭐, 뭐 전고체, 뭐 여러 가지 이제 또 이제 배터리 관련된 그런 키워드들이 많이 있는데, 키워드들은 이제 또 세분화돼서 가기도 하고 이제 개별주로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여러분들이 이런 쪽으로 이제 보신다면은 제가 계속 안 간 종목을 소개하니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이때 그 추천드린 종목들이 이제 자리들은 좋은데 일단 황금 에스티만 갔습니다. 이제 몇 개 노는지 몇 프로인지 상승을 하긴 했는데, 이때 종목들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 기존에 이제 좀 봤던 종목들인데 안 간 종목들 이제 좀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종목을 한번 볼게요. 일단 센트랄모텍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센트랄모텍, 명신산업 다 테슬라 관련주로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테슬라가 이제 그 멕시코 기가팩토리에 어, 투자를 하는 그런 이제 이슈가 나오면서 어, 이제 관련주로 부각됐던 종목들이 좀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큰 흐름상 이제 저항을 받는 구간이지만 이 구간대에서 돌파 시도를 한다면 이제 또 강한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 자리들이기 때문에 어 제가 항상 눈여겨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 간 종목이 이제 거의 없어요. 이제, 이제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많이 갔는데, 여기에서 이제 돌파 시도를 하면 어 이제 또 강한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센트랄모텍 한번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눌리긴 했지만 어 일단 지금 흐름상으로 봤을 때 어, 아직 안 간 이제 종목 중에 몇 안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센트랄모텍 어, 한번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뭐 지금 이슈들은 뭐 테슬라 이슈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폐배터리 관련된 모멘텀도 있고, 지금은 못 가지만 어 이제 돌파 시도를 하면 또 제이의 뭐 이엔플러스 뭐 제이의 어 포스코엠텍 어 이런 이제 종목이 될 수도 있다고 보고 이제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제 수익 실현을 하실 때는 이제 주식을 이렇게 그렇게 잘 하시지 않는다면은 뭐 전고점 돌파할 때 뭐 이만 원 정도 목표로 가져가시면 어, 좋겠죠. 아니면 명신산업도 이제 뭐 앞전에 종목과 이제 유사하죠. 비슷한 이슈로 이제 상승을 했었고, 이제 지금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돌파 시도하고 좀 밀렸지만 다시 지지를 받아주면서 완만한 N자형으로 움직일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이슈를 한번 짚어보면은 명신산업, 얘도 뭐 센트랄모텍이랑 같이 오늘 나온 이슈들 말고는 뭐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반값 전기차 기대감이다, 뭐 조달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이제 뭐 전기차 관련주, 이제 뭐 테슬라로 엮였던 종목들만 못 갔죠. 이제 뭐 이제 N자형 플로우도 뭐 흐름 좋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볼까요? 센트랄모텍, 명, 명신산업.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아까 황금에스티랑 같이 이제 봤던, 어, 종목 중에 하나인데 남선 알미늄. 이번에 이제 색깔을 바꿔야 할 텐데 말이죠. 지금 이제 계속 이 저항 라인대에서 돌파 시도를 이제 계속 해주고 있고, 어, 아직 돌파를 하지는 못했지만, 어, 큰 흐름으로 봤을 때 한 이천칠백 원까지는 이제 넝실넝실 움직여줄 수 있는, 어, 그런 패턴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흐름상으로 봤을 때 남선 알루미늄도 색깔 바꾸려고 하는 것 같아요. 다른 알루미늄주 갈 때 다 못 가긴 했지만 그거는 이제 이 종목의 타이밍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 못 가지 않았나로 생각을 하고, 이제 이천칠백 원 도전하고 바로 못 가고 또 밀렸다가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차트만 보면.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종목의 특성만 이해를 하고 간다면 남선 알루미늄도 어, 좀 저렴한 가격에서 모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알톤 스포츠를 보고 있는데, 이제 이녹스가 이제 오늘 상승을 했죠. 그래서 이녹스가 상승을 하기 때문에 어, 알톤 스포츠도 이제 같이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일단 뭐 오늘 이녹스만 좀 움직이고 알톤 스포츠는 그렇게 뭐 큰 흐름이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이녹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전고점을 이제 돌파 시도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이제 뭐 어쩔 수 없다고 보고, 이제 알톤 스포츠 같은 경우는 이제 이녹스랑 한, 한솥밥 먹는 식구죠. 어, 그래서 이제 뭐 전기 자전거도 있지만 이제 이녹스랑 같이 이제 음극재, 뭐 폐배터리 이런 이제 모멘텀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나중에 좀 추후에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 뭐 자회수, 자회사들 이제 이슈들도 좋고, 이제 이녹스가 이제 신고가를 이제 도전을 한다면 이런 이제 알톤 스포츠 이런 것도 어, 지금은 이제 자전거로만 이제 인식이 되어 있지만 좀 색깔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이제 저점을 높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저항 라인을 봤을 때 그래도 한 이, 삼 주 이내에는 장대 양봉 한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이제 그림이 좀 그려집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 등락이 컸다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급을 많이 개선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들어오고 어, 플로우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움직임으로 봤을 때 육천 원 도전하는 시기가 그렇게 멀지는 않아 보인다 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알톤 스포츠도 한번 기사가 뭐가 나왔나 볼까요? 알, 알톤 스포츠. 어, 뭐 프레임 무상교체도 해주고, 뭐 이차전지, 뭐 소재 어쩌고저쩌고 알톤 스포츠도 매출이 뭐 높아지고 있다. 뭐 이제 에스아이 음극재 뭐 채택 확대한다. 뭐 이런 이제 이슈, 이슈들 나오고 있고, 이제 한, 한식구 이제 티알에스 이차전지 신소재 월 판매 백오 톤을 뭐 달성을 했다. 그래서 뭐 폐배터리 이슈도 있고, 어, 일단, 어, 수급도 많이 개선이 됐고, 그래서 이제 알톤 스포츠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남선 알루미늄은 사실, 어, 돌파 시도하고 좀 밀릴 수도 있어서, 아, 뭐 안 밀릴 수도 있지만 이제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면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나인테크. 어, 칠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오늘 이제 조정을 받았는데, 뭐, 그렇게 걱정되는 자리는 아니라서, 옛날에 또 가볍게 움직였던 이력도 있고. 자, 나인테크. 고체 전해질 및 적층 장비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차세대 전고체 전지 조기 상용화 기술 개발 중이다. 리튬이온 전지 대체 기대된다. 그 다음에 뭐 원주는 이제 자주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이아이디는 사실 이제 좀 감자를 했던 이력도 있고, 좀 여러모로 좀 불안해서 계속 보기만 했었는데 잘 가더라고요. 약간 힘을 응축하는, 어, 요즘에 또 자주 보이는 패턴인데, 어, 이런 패턴으로 이제 가는 흐름으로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나인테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차전지, 어, 관련돼서 이제 부품 장비 기업이기도 하고 실적도 나쁘지 않은데, 아, 좀 못 간 것 같습니다. 얘도 이제 자기만의 타이밍을 찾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런 기업들이 워낙 많아서 이제 배터리 관련주 뭐 가는 게 잘 간다고 하지만 이렇게 기다렸다 가는 애들이 잘 간다는 걸 포스코 엠텍이나 뭐 이지나 뭐 이엔플러스나 이런 많은 종목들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다. 그래서 이제 나인테크 이런 종목들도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이제 배터리 위주로 이제 글로벌 이슈도 이-, 있어서 이제 상승을 하고 있지만, 이제 반도체 관련된 이슈들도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어요. 뭐 용인이라든지 뭐 이제 반도체 이제 뭐 반도체 뭐 벨, 테크노밸리 뭐 이런 이제 이슈들 나오고, 이제 또 이재용 회장이 또 여기저기 이제 뭐, 뭐 중국도 방문하고 뭐 미국도 방문하고 뭐 유럽도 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반도체 관련돼서 또 가이드라인이 또 나오면서 기사들도 자극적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이런 이제 교체되는 부분들 뭐 미리 준비하실 분들은 어, 반도체도 꾸준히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어, 알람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댓글과 좋아요, 구독 하나하나가, 어, 더, 어, 좋은 종목을 드리는 원동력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